그리고 제일 큰 게 뭐냐면 비산먼지, 비산먼지, 또 재비산먼지. 저 파쇄장에서 철근하고 콘크리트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거를 해체, 파쇄하는 작업이 있는데 그때 나오는 먼지가 다 비산먼지예요. 비산먼지가 우리 호흡기에 아주 치명적인 해로움을 주는 거는 여러분, 여러분께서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때마다 저희는 전화를 해요. 비산먼지 없애게 조치를 하라. 그러면 뭐 물차를 뿌린다 이렇게 하지만 그것까지 소리도 없어요. 호흡하기가 힘들고 목이 싸갑고 그럴 때마다 많은 주민들이 여러 번 전화를 했습니다. 당신도 전화하고 여기도 전화하고 이런 식으로. 근데 달라진 거는 없고 매캐한 그 비산먼지로 숨쉬기가 어렵고 호흡에 곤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 파쇄장을 즉시 어, 철수하라 이런 요구를 합니다. 이제 제가 대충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피해받는 거 우리 주민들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거예요. 그거를 이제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지는 않았지만 꼭 나와, 나오고 싶었는데 이제 생계 유지 때문에 출근하신 분이 이거를 써서 줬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만석 삼 차 아파트 사는 주민입니다. 만석고가 철거공사 때문에 정신적 피해를 보고 잠도 못 자고 있습니다. 고가 철거 회사와 인천시에 호소합니다. 우선이 누구를 위한 일인지 묻고 싶습니다. 먼저 사람을 생각하고 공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관계자분들이 한번 이곳에서 살아보세요. 소음먼지 차량 때문에 아파트 창문이 흔들리고 그 소리에 잠을 잘 수 없고 정신이 돌겠습니다. 창문도 열 수 없고 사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지옥입니다. 그래서 시청에 호소도 몇 번씩 해도 아무런 대책도 없이 공사를 진행하고 있기에 너무 화가 납니다. 만석 삼 차 사람을 우선 생각하지 않고 공사만 생각합니까? 어떤 대책을 하시고 공사를 하세요. 대형 차량도 많고 소음이 장난이 아니라 살 수가 없습니다. 차량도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고 사람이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아파트 주민들을 위한 대책부터 세우시고 공사를 하세요. 이렇게는 살 수가 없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주민께서 이렇게 글을 써주시고 이렇게 사인을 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민들께서 공감하시는 불편한 사항을 이제 마이크를 드릴 테니까 한 분씩 말씀을 하시기 바랍니다.
뒤에서 우리가 뒤에서 아무리 얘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앞에서 나와서 얘기해야 여러분도 듣고 같이 의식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는데 뒤에서 그냥 우리들끼리 한두 마디 얘기해가지고 소용이 없습니다.
네, 예, 오십니다. 김정건 어르신께서.
아, 딴 게 아니고요. 앞으로 우리 여기 밖에 안 했을 적에도 번기에 소음에 굉장히 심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를 보거나 보니까 소음에다가 뭐 해놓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름에는 문을 열어놔야 되거든요. 열어놓고 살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내 생각에는 지금 그거 이거 여기를 이걸 만들어 놓고서 집값도 한 이삼백만 원씩 떨어졌어요. 집값이. 예. 그래서 집값도 좀 보상을 받아야 되고, 지금 여기 생각은 페인트하고 뭐 저, 저 아스팔트를 까는 걸로 말이들 나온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실런지 모르는데, 하여튼 전, 전, 전적으로 보세요. 내가 그렇다고 나 혼자서 이렇게 혼자 보는 거 아니라 내 의견은 그러니까 집값도 그전에는 뭐 팔천, 구천에도 팔고 나갔어요. 왜 그런 거 집값이 하락이 돼서 그렇게 파는 게 아니라 나가는 사람이 빨리 나가, 나가게 돼서 급해서 싸게 팔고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일억 이천, 삼천 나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내가 집을 팔으려고 내놨었는데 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오자마자 그래요. 집도 깨끗하고 사람 식구가 작은 사람은 살기 좋겠네요. 그러면서 여기 소금, 소음이나 뭐 어떻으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 뻔히 아는 건데 어떻단 말은 못하고 좀 처음보다는 좀 많이 나긴 해요. 그랬더니 그러면 얼마만 팔겠습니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요. 내가 그저 국토방을 가봤거든요. 그랬더니 여기가 일억 이천, 삼천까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일억 이천이면 팔겠다. 그랬더니 일억 이천 어떻게 그렇게 많이 듣는가 하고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 그러면 얼마만 사겠냐 그러니까 팔, 구천 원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팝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팔았는데 지금은 아니라고. 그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을 하실런지 모르는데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름에는 문도 못 열어놓고 살아요. 이런 식이라면은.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도 지금 공사에 민원을 한 것도 역시 마찬가지가 뭐냐면 아파트 소음이라도 좀 덜 했으면은 여기 광, 저, 그 방음벽이라도 쳐놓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거기서 그것도 안 해놓고 이렇게 시끄러운 데서 아파트 사람들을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얌전한 사람들만 있으니까 무시하는 거라고요.
너무 무시했어요.
자, 또
우리가요, 지금 이게 사는 게 생명을 단축시키는 지금, 지금 지역이에요. 십 년 살 거를 일 년도 못 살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 생명을 조금 길게 만들기 위해서 좀 나도 늙었으니까 뭐 더 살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욕심이 있는 거예요, 사람은. 자, 모두 단결하여 같이 합칩시다.
어, 박수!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삼 차 아파트 백오 동에 사는 박성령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사는데 너무나도 지장이 많습니다. 여기 전부 다 비아까 밀고 다니고 다 이러는데요. 건너면 건네는데 가슴이 덜컹덜컹해요. 큰 차들이 이렇게 몰려오면은 큰 파도가 쳐서 우리에게 오는 것 같아요. 노인 양반들이 여기 길을 건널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것도 다 우리들이 어, 참고 견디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먼지, 솜, 여기서 떨어지는 그런 낙하물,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밤잠을 못 이뤄요. 우리가 여기서 살아가는 동안에 얼마나 더 수명을 단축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들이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견디고 살라고 해도 너무너무 신경이 안 됩니다. 우리 인천시에서 모두 다 협조해서 높은 분들이 시장님으로 비롯해서 군수님까지도 우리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을 신경 쓰십니까? 신경 안 쓰지 않습니까? 신경을 써서 우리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앞장을 좀 서주세요. 정말 힘들고 힘듭니다. 그리고 여기 뭐 그 아파트 뭐 설치를 해주느니 뭘 깔아주느니 하는데 그건 말뿐이지 않습니까? 그 말 나온 지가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그런데도 그건 말뿐이에요. 우리가 일 층에 사는데 옛날에는 안 그랬어요. 흔들려가지고 물 빠지는 하수도통이 옆으로 다 쓰러지고 있어요. 그거를 혼자 사는 늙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런 것처럼도 다 감안하면은 우리들이 여기서 살아가는 게 지옥이에요, 지옥. 여러분, 여기서 공사하시는 모두 어르신들도 그렇고 힘든 일을 하시는 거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들이 정말 힘듭니다. 요 거기 다니는 건널목이 지옥문 같아요. 지옥문. 여보세요. 모든 것을 다 우리들은 감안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속히 이거를 해결해 주십시오.
네.
해결해 줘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건 없어요. 여기 잠 못 자고 맨날 아파서 그러는데 여지껏 여지껏 할 것도 하나도 없고 나는 정말 못 살아. 못 사니까 빨리빨리 어떻게 대책을 해줘요. 대책을 해주고 해요. 이건 아파서 예? 잠도 못 자고 말이야. 맨날 얼굴치지. 이러고 끌고 다니면서 이, 이런 니도 못 건드려 다니고 말이야. 어? 뭐 하는 거냐고 말이야. 여지껏! 어? 암만 사람들이 저기 한다 그래도 그냥 고리급이라도 좀 이런, 이렇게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저기 했는데 행여나 행여나 하고 있었는데 여지껏 아무 보상도 없고 말이야. 어? 노인네들 몇 사람 있고 다 이렇게 아픈 사람이 있어서 잠 못 자는 다 잠 자는 거야. 차 다니는 거 봤잖아요. 어?
맞습니다.
여기 잠깐 계세요. 오늘 하루 종일 있어봐요. 어떻게 사람 살갔나 못 살갔나?
맞습니다.
어? 못 살아요. 당장 당장 뭐 없어요.
네, 또 다른 분 말씀하십시오.
마이크 드려야겠습니까? 말씀하십시오. 말 잘하시는 분들은 말씀하십시오. 어? 아니요, 나한테 하던 얘기 다 해봐. 나한테 하던 얘기 좀 해봐. 자, 나한테 하던 얘기 해봐.
네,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하고 싶은 말씀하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삼 차 아파트라는 데서 살고 있습니다. 밤이면 집이 흔들은, 다섯 시까지는 이 집이 다 흔들흔들해요. 벽돌이 쭉 안에는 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래도 우리는 안주까지 아무 소리 안 하고 정부에서 뭘 해주기만 바랐습니다. 그러나 정, 정부에서는 아무리 이렇다 저렇다 소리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 노인네들은 누굴 믿고 살란 말입니까? 그러니까 여기 일보신 어른들을 위해서 대책을 세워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밤낮 없는 차량소 인천시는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주민들 못 살겠다. 인천시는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우리가 이 동네 살면서 이 동네 사람들은 유난히 이 동네에서 오래 산 분들이 많습니다. 이 고가도로가 생기면서도 주민들한테 동의 한마디 없이 인천시는 건설했습니다. 그때 생긴 진동과 소음도 우리 주민들은 감수했는데 다시 또 인천시는 고가도로를 철거합니다. 이게 무슨 경우입니까? 이 고가도로 철거함으로 인하여서 생기는 비용 전부 다 인천시의 세금입니다. 또한 우리 주민들이 받는 피해는 어떻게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이, 저희들이 민원을 제기하고 구청에 얘기를 하면 구청은 시청에다 시행청에다 얘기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다가 얘기합니까? 시청에서도 인천시 개발지역본부에서 쫓아가서 저희들이 몇 번 얘기했는데 이 사람들은 우리 구, 시, 시민들의 편이 아니라 건설업자 편입니다. 똑같이 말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우리가 그동안에 너무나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우리를 너무 우습게 하고 있는 겁니다. 더 우습게 하는 것은 저 건너편에는 이미 벌써 보상을 해줬는데 우리 만석삼차 아파트는 이렇게 많이 손해를 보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데 이네들은 우리들한테 와서 어떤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리를 질러야 됩니다. 우리의 주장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속 시원하게 마음에 있는 거 그냥 스트레스 팍 풀고 나갑시다. 투쟁도 즐겁게 합시다.
네.
이거 스트레스 하면은 우리가 하는, 하지 않는 것만도 못해요. 즐겁게 신나게 떠들고 인천시 들으라고 떠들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여기 어, 저기 우리 만석 삼 차 아파트 이 어려운 상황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와주시고 주민들을 위해서 힘을 써주시려고 동구의회 의원이신 최훈 의원께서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셨고요. 지금 최훈 의원님 모셔서 의견을 듣겠습니다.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네,
네. 아, 이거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아, 우리 동구 만석 삼 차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여러분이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오늘 매우 불편하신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정말 안타깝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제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뜻을 함께하고 또 고통을 같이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동구의회 복지환경도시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훈 의원입니다. 제가, 제가 만석, 어, 우회고가도로 철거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우려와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제가 우려하고 걱정하는 바와 같이 이렇게 현실화되었습니다. 소음과 진동, 미산먼지, 교통안전대책 등등으로 인해서 만석 우회고가 철거 주민, 인근 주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고통 속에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석 삼 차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지난 삼월 달부터 만석 우회고가도로가 철거가 시작되었고, 지난 팔월 이십오일부터 만석 우회고가도로, 어, 상부도로가 전면 통제되고 위에 있는 고가도로 아스팔트를 깎아내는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공사 과정에서 엄청난 소음이 일어났고 또 비산먼지가 많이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날까지 참아오셨습니다. 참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인천시와 종합건설본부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동구청, 저도 정말 죄송합니다. 동구의원 중에 한 사람이지만은, 어, 이 부분에서 많은 관심과 귀를 기울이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다고 사자, 사과드리고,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이 부분이 해결될 수 있도록 뜻을 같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끝까지 여러분들의 어려운 거, 힘든 부분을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말씀을 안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편안해서 정말 안전해서 어, 그런가 보다 하고 정치인들이나 관계 공무원들은 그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집회하는 과정에도 우리 집회하는 목소리가 이렇게, 어, 스피커를 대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들릴 정도로, 어, 교통 소음이 심한 것을 아마도 느끼셨을 겁니다. 이 정도로 심한 곳에 우리의 주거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철거 과정에서 어, 일 차 철거한 부분을 갖다가 옆에, 옆에 그 철거 해체 공사장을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비산먼지와 또 소음도 만만치 않습니다. 옆에다가 철거 이 차 공사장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은 공사의 어, 편의성을 위해서는 또 공사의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방법이라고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불편하지 않는 대책을 충분히 마련해 줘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함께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 그리고 정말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고통받고 또 힘들어하는 부분에 있어서 티브로드 인천방송에서 함께 주시고 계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혼자 가서 공사장을 막을 수도 없고 그것은 법의 조처 때문에 그럴 수도 없습니다.
여기 자동차라도 이나 이렇게 금이 가는 거 보세요.
그렇다고 사람들이 나가서 이 아파트 길가로 나가서 투쟁할 수도
아파트에서 금 가고 떨어지고 막 그래요.
아, 뭐 아파트에서 떨어지고 그래요?
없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전화를 꾸준히
예, 여기 자동차 충격에 있어 다 떨어져요, 저거.
아, 여기 아파트의 벽이 떠, 벽에서 금이 가서 떨어진다고
하셔서 민원을 제기 안전 문제에 대해서도
아, 사람 맞을 뻔했어요, 저쪽에서.
세멘트가.
잘못된 부분이 보이면 무조건
아, 위에서요?
속 위에서 폭풍에서 떨어져 나가니까.
전화하십시오. 저, 저 횡단보도 건너가다가 위험할 때도 전화하시고 여기 난창을 떨어뜨려.
옆에 금이 다 갔어요, 그냥. 안 갔던 금이 그냥 가버리는 거지.
자,
충격에 의해서.
아, 네네.
집회가 오늘 첫 집회인데 늦어지면은 여러분들 많이 피곤하고
그런 걸 좀 참고해서 해줘야 되는데, 뭐, 남 몰라라니까 뭐, 얘기해봤자 상죠, 뭐.
우리가 이 이야기가 할 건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하셔야 알아요. 그래도.
다 우리는 서민.
근데 말씀하신다고 해서 다 해드리는 것도 아니지만은, 예,
도와줘요.
그렇죠.
예, 예.
더하면은 원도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옆에 하수구가 하세장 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그때에도 많이 오셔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에, 정부에서 한 뭐, 오십 퍼센트 해준다 그러면 우리가 오십 퍼센트를 내야 된다. 뭐, 이 서민들이 무슨 돈이 있어서 오십 퍼센트를 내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구호를 몇 번 할 텐데 그냥 이렇게 해야 되기 좀 싱겁잖아요. 그러니까 구호를 몇 번 하고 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주민 피해 대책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인천시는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밤낮 없는 차량 소음, 우리 주민 병 들어간다.
병 들어간다! 병 들어간다!
대책 없는 공사소음, 주민들 못 살겠다.
못 살겠다! 못 살겠다!
인천시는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인천시는 주범이다. 비산먼지 해결하라.
해결하라! 해결하라!
가슴들이 좀 시원해지셨어요? 네. 저도 떠들고 하니까 가슴이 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저기 보시면은 방음 펜스 뜯어냈잖아요.
네.
지난번에 방음 펜스 뜯어낼 때 여기 이렇게 우측처럼 여기처럼 여기처럼 지금 이렇게 가림막 가림막을 하고 뜯었어요?
음.
안 뜯었어요?
가림막 없었죠?
없, 없이 뜯었습니다.
없이 뜯었잖아요.
그 후에 지금 친 겁니다.
예, 이게 이게 다 시방서대로 공사 안 했다는 얘기잖아요.
어, 맞아.
그렇죠.
제가 영상 찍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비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자료가 있죠.
예. 자, 봐보세요. 지난번에 분명히 뜯어낼 때 저기 봐봐라. 네, 지금 여기는 만석 우회고가도로 공사 현장인데요. 지금 상부 부분에 철거가 진행되고 있고, 어, 방음 펜스를 철거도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아까도 보니까 저걸 뜯어낼 때, 어, 별다른 안전조치가 없이 진행되다 보니까 낙하물도 떨어지고, 예, 비산먼지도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저거 봐요. 어, 저걸 저렇게 그냥 또 뜯어내면은, 아, 진짜 차 지나다니다 저거 뭐 떨어지는 거 맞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게?
네, 이쪽으로는 지금 사람은 안 다니기로 되어 있는 거고요.
왜 안 다녀요? 아닌데.
네.
그래도 다니긴 하는데 저쪽이 위험해요. 저희가 횡단보도 건너가서 저기가 이제 인도거든요.
네. 네. 저거 지금 뜯어내는 거 한번 다시.
거기가 위험해요. 여기도 그래요.
저, 어, 저렇게 팍팍 튀잖아요, 저렇게.
네.
아, 저렇게 부러뜨리면서 튀, 하니까 튀네요. 음, 가림막 없이 뜯어냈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림막이 이렇게 쳐 있잖아요. 이게 나중에 친 거예요. 이게 나중에 쳐가는 거예요, 이게. 뜯어내는 건 그냥 뜯어내고, 이게 뭐 눈 가리고 아웅하는 공사죠. 이게 무슨, 예. 이렇게 공사를 여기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렇게 했다는 거죠, 이게.
전체 다 그렇게 했어요. 네네.
예.
여기까지 지금 오면서.
네. 그리고 위에도 뜯어낸 그, 어, 그 폐, 그 공사 자재, 폐기물, 폐기물 그냥 위에 다 그냥 쌓아놨잖아요.
네.
네네.
쌓아놓으면 바람 불면 다 어떻게 돼요?
그게 다 비산이죠.
다 날리는 거, 이런, 이런, 아파트를 다 날리는 거, 이렇게.
네. 맞아요.
예. 이렇게 되는 걸 갖다가